자, 남은 시간 25초. 자, 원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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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샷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야, 시간 다 써.
원샷 플레이, 원샷 플레이.
병현아, 그거 아니고.
아, 왜 던져? 원샷 플레이라니까. 아유. 원샷 플레이, 원샷 플레이.
시간 다 써. 병현아, 그거 아니고.
아, 왜 던져? 원샷 플레이라니까.
슛!
자, 사이드 슛. 아유, 시간 많다니까 왜 던져?
5번 홀딩.
아유, 시간 많다니까 왜 던져?
원샷이 던지라는 건 줄 알았나 봐.
원샷 플레이 하라고요, 원샷.
병현아, 원샷은 시간을 다 돌리라고.
원샷. 자, 우리 5.8초. 병현아, 야, 5.8초.
병현아, 시간.
우리 배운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베이스라인 나가야지.
아, 우리가 저쪽 가서 하냐?
5초!
그렇지, 해, 그렇지.
그렇지. 5.8초. 해, 해. 네가 해, 네가 해. 아, 이거 뭐 한 거야?
아이, 진짜.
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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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
던져, 던져. 던져. 던져야 되는데, 던져야 되는데 왜 안 던지나요?
시간을 모르니까.
시간이 하루 종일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뭐 시간 뭐 하루 종일 주나요?
감이 없어, 시간에. 아. 시간 못 봤어.
와, 시간.
이게 안 보이는구나, 저게.
아, 이거 조작 하나 봐, 지금.
뭘 뭐였어? 저걸 24초로 보고 하라고 그랬잖아.
마지막에 페인팅 쓰고 던져도 될 줄 알고.
용병 잘못 뽑았다고 나만 혼나잖아, 지금.
내가 볼 때 네가 잘못 왔다.
그러니까요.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, 지금.
그리고 동현이랑 신봉이 제발 좀 니네가 맡을 사람을 좀 찾아.
예, 예.
니네 둘이 사랑하냐? 떨어지면 죽어?
아마.
형 따라가야 돼요.
한번 떨어져 보자, 오늘. 알겠습니다.
한 명만 있어야 되죠.
계속 돌아다녀야 된다. 걔네들이 계속 스위치 한다고, 지네들끼리 왔다 갔다 하면서.
걔네들이 스위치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돌아. <laughs> 걔네들이 스위치를 하는 게 아니고.
저기요, 스위치는 수비가 하는 거예요. 스위치는. 공격이 스위치를 하는 게 아니고.
아, 공격할 때.
예.
저희가 공격할 때요?
수비할 때. 아, 나 진짜 더워 죽겠네, 내 때문에.
수비할 때, 수비할 때.
아니.
그러면 골 밑에 안 있는 걸로.
골 밑에는 있어야지. 야, 네가 센터인데 골 밑에 안 있으면 어떡해.
아니.
야, pick and roll 하는데 상대가 네가 또 스위치를 했어.
네.
얘가 이쪽 코너 가. 여기 가.
네.
그래서 여기까지 가면 어때? 이 사람이 볼 잡기 전에 약간 떨어져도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.
네.
영어로 얘기해줘. Understand?
Understand.
아, 신봉이 오케이?
예. 입력했습니다. 오케이.
어? 그러니까 우리가 디펜스 할 때 스위치고, 어? 베이스라인에 나가면 와인이야.
오케이.
와인이야.
한잔합시다, 우리. 한잔해.
어?
야, 와인 하자, 와인.
Let's go! Let's go!
Let's go!
에이!
아, 네, 네.